지구의 크기를 처음 측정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인 에라토스테네스인데요. 과학기술이 부족했던 그때 그는 어떻게 지구의 크기를 알아냈던 걸까요? 오늘은 고대 그리스에서는 어떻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장이었던 그는 하진날 정오에 시에네 우물은 햇빛이 수직으로 비쳐가지고 그림자가 생기지 않지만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는 칠 점 이 도 정도의 기울기가 그림자에서 생긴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왜 그런 걸까요? 고민하던 그는 지구는 구형이고 태양은 멀리 있기 때문에 지구에 도달하는 햇빛은 모두 평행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라는 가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비록 가설이었지만 그는 지구를 큰 원으로 가정한 후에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우물까지의 거리, 그 거리에 대응해서 지구의 중심각 칠 점 이 도, 거기에다가 지구는 원형이므로 지구의 둘레에 대응하는 크기 삼백육십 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의 거리 대 이에 대응하는 지구의 중심각은 X 대 삼백육십 도라는 비례식을 만들어가지고 X는 여기서 지구의 둘레예요. 어, X를 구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소수점까지 정확하게 각도를 측정할 수 있었을까요? 당시에는 원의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도라는 단위를 쓰지 않았던 것이죠. 그가 측정한 각도는 원의 오십분의 일, 그것을 삼백육십 도로 단위로 확인하니까 현재로 봤을 때는 칠 점 이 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진날 정오에 시에네의 우물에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았을까요? 하진날 그림자가 사라지려면 시에네가 북회귀선에 있어야만 하는데요. 시에네의 위치는 북위 이십사 점 공칠 도이고요. 북회귀선은 북위 이십삼 점 사사 도입니다. 지구의 자전축 각도가 매년 조금씩 변하기에 북회귀선도 조금씩 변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에라토스테네스가 살던 당시 북회귀선의 위치는 북위 이십삼 점 칠이 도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하진날의 정오에 시에네의 우물에는 아주 약간의 그림자가 생기게 되어가지고 계산상의 오차가 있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에라토스테네스는 두 도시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측정했던 것일까요? 흔히 교과서나 학습 만화를 보면 에라토스테네스가 직접 걸어가지고 그 거리를 측정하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몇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도시와 도시 사이의 거리를 도구로 측정할 수 없기 때문이죠. 당시에는 이렇게 발걸음으로 먼 거리를 측정하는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 사람들을 베마티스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들이 측정한 도시 사이의 거리를 현재 값과 비교하면 오차 범위가 약 오 퍼센트 내외라고 하니까 그들의 능력이 상당히 뛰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에라토스테네스가 직접 걸어서 거리를 측정한 것이 아닌 베마티스타이가 측정한 거리를 참고해서 비례식을 세운 것이죠. 더불어서 알렉산드리아하고 시에네는 같은 경도에 위치해 있지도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두 도시 사이의 거리로 지구의 둘레를 측정하는 비례식을 세우면 오차가 생겨가지고 실제 지구의 크기보다 크게 계산이 된다고 하네요. 오늘은 기원전 이천 년 전 에라토스테네스가 비례식을 세워가지고 지구의 크기를 측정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에라토스테네스는 시에네의 우물에 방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장이었던 그가 도서관에 있는 서적들을 보다가 하진날 정오 시에네의 우물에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기록을 보고 그가 있는 알렉산드리아의 하진날 정오 그림자 각도하고 비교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다고 하네요. 오늘은 수학도 어려웠고 사람들 이름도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리는티비였습니다.